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나를 바꾸는 아침 십 분 습관의 비밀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이 굿모닝 나를 바꾸는 아침인데요. 어, 이렇게 보면 책 양이 얼마 안 돼요. 글자도 되게 크고 중간중간에 이미지도 있어서 어, 한, 한두 시간이면 충분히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책을 잘 읽지 않는 초보자 분들도 이 책은 쉽게 읽으실 거예요. 어, 양은 별로 안 되지만 이 책 안에 굉장히 좋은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 내용대로 아침 그 삼 분에서 십 분을 잘 활용하면 나를 충분히 바꿀 수 있는 좋은 습관들, 좋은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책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 책의 저자는 이제 사토 덴이라는 분인데요. 일본 사람입니다. 어, 이 저자의 책들은 국내에 많이 나와져 있어요. 예를 들면 공부력, 또 나홀로 비즈니스, 꿈을 이루는 성공 습관, 또 그리고 이제 이 책, 또 이 책의 반대로 이건 이제 굿모닝이고 이렇게 굿나잇 책도 있습니다. 이 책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사토덴 이 저자 책의 굉장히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심플하고 확실하고 명확해요. 그래서 글을 잘 읽지 않는 초보자들도 읽기가 참 좋습니다. 이 책 역시도요, 굉장히 명확하고 확실하고 또 간단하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면서 내 삶을 변화시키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우리는 매일 아침을 하루도 빠짐없이 만납니다. 그죠? 어, 시청자 여러분은 그 아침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가요? 우리 현대인들, 우리 직장인들의 아침 모습 어떨까요? 피곤하죠. 그러니까 아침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자다가 늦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허둥지둥 세수하고 또 밥 먹고 또 이렇게 허둥지둥 현관을 나가게 되죠. 이게 우리 일반적인 직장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저도 예전엔 그랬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아침 시간을 좀 일찍 일어나기 때문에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아침 그 삼 분, 그 십 분을 좀 더 의미 있게 활용할 수 있게 됐어요. 그 삼 분에서 십 분이지만 삼 분에서 십 분의 그 매일 하는 습관 때문에 그 하루를 또 일 년을 굉장히 의미 있게 쓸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이 책의 앞부분에 이제 프롤로그에 이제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반세기 동안 내가 현장 속에서 실천하며 고안해낸 아침 저녁 습관은 학생과 보호자들을 확실히 변화시켜 왔습니다.
이분이 이제 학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한 삼십 년 정도 운영하고 있는데 어떤 학원이냐 하면 이런 이제 국영수를 가르치는 학원이 아니라 어, 학생들의 집중력을 높이고 학업 성과를 높이고 그래서 어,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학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수많은 학생들과 보호자들을 변화시켜 왔다는 거죠. 나 역시 습관을 바꾼 덕분에 책 출판이나 상장 기업에서의 강연, 세미나 같은 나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누구라도 간단히 삼 분 동안 실행할 수 있는 새로운 아침 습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이 책의 저자가 본인뿐만 아니라 수많은 학생들한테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좋은 효과를 냈던 그런 것들을 이제 모아서 이 책에서 이제 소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도 삼 분 만에 할 수 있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굉장히 공감이 되고 실제로 해보면 도움이 많이 되는 것들을 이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네, 이 책의 목차는 총 이제 다섯 개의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은 아침은 왜 소중한가? 이 일 장을 읽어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아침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생각이 완전히 싹 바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아침이 왜 소중한지를 알려주고 있고요. 이 장은 아침 햇빛으로 눈을 뜬다. 자, 요 이 장은 뭐냐면 그 아침에 이제 막 눈을 떴을 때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맞이를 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어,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삼 장은요, 조용한 시간이 행복을 부른다. 어, 우리가 이제 이른 아침에 일어나면 그 아침 시간은 고요하고 아주 조용합니다. 어찌 보면 그 아침 시간은 유일하게 내가 나를 만날 수 있는 시간이죠. 그래서 이 조용한 나만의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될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사 장은 집을 나설 때 행운을 불러들인다 라는 이제 내용인데요. 출근 전에 아침 그 현관을 나서기 전에 꼭 체크하고 확인해야 될 것들을 아주 간단하고 쉽게 이제 알려주고 있거든요. 어, 이 내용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 오 장은 좋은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출퇴근을 한다. 이제 사 장까지는 집 안에서 일어나는 거고요. 오 장은 이제 막 현관문을 나가서 집 바깥을 나갔을 때 그 아침을 어떻게 맞이해야 될지를 이제 알려주고 있는 이렇게 총 이제 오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 책은 어떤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 매일 아침 의미 없이 보내시는 분들, 또 매일 아침을 정신없이 허둥지둥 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매일 아침 그 삼 분에서 십 분, 요 작은 습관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키고 또 내가 원하는 삶을, 목표를 이루고 싶은 분들에게 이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당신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첫 번째 문장입니다. 새해 첫날 아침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 시간에는 모든 이가 새해에 대한 기대감으로 충만하고 올해야말로 무엇을 이뤄볼까를 생각하며 마음이 들뜹니다. 그렇죠? 이 시간이 일 년에 한 번뿐이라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매일 아침 이 활기찬 기운 속에 들뜬 감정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면 우리는 누구나 멋진 인생을 보낼 수 있을 텐데요. 그렇죠? 어, 우리가 이제 새해 아침 일월 일일 해맞이도 많이 하고 이때 자신의 소원도 빌고 하나의 목표 또 버킷리스트도 이제 만들고 하시죠. 그래서 일월 일일은 대체로 누구나 다 굉장히 설레이고 들뜹니다. 근데 이 작가의 말씀대로 이게 일 년에 한 번뿐이라는 게 참 안타깝다는 거죠. 이것이 매일, 매일매일 있다고 하면 우리는 누구나 이제 멋진 인생을 이제 보낼 수 있을 텐데, 에, 여러분들은 어때요? 매일매일 그 들뜬 감정, 또 설레이는 감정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저는 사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오히려 매일매일이 들뜨고 또 설레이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 이유 이제 두 가지인데요. 어, 첫 번째, 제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누리는 그 소소한 행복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면 제가 이제 산책을 한다고 했잖아요. 우리 강아지하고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산책을 하는데 그 맑은 아침에 우리 사랑하는 강아지하고 그 산책하는 시간도 제가 매일 누리는 굉장히 큰 행복이죠. 그리고 이제 갔다 와서는 어, 이제 스트레칭하고 요가를 해요. 여러분들 그 스트레칭 요가 하면요, 몸이 확 풀리고 몸이 편안해지는 게 느끼거든요. 그것도 하나는 저한테 굉장히 큰 행복이죠. 그리고 이제 땀이 나잖아요. 그럼 이제 샤워를 해요. 그럼 그 샤워를 따뜻한 물로 할 때도 굉장히 큰 행복이고, 또 샤워를 하고 나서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가볍게 모닝커피 한 잔을 마십니다. 이 시간도 저한테 굉장히 큰 행복이에요. 그리고 이제 출근할 때 제가 이제 차에 아침마다 들으려고 하는 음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출근길에 음악을 틀어놓고 크게 틀어놓고 들으면서 가는 것도 하나의 큰 즐거움이고, 또 이제 사무실에 오게 되면 이렇게 독서를 하는 것도 저한테 하나의 큰 이제 즐거움입니다. 그래서 독서를 하고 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제가 아침마다 한 여덟 시경부터 영상을 찍는다고 했잖아요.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설레이고 기쁨이죠. 이렇게 저는 매일 아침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정말 저한테는 큰 행복이고 큰 기쁨이라는 거죠. 그래서 매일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지금 제가 이런 누릴 것들을 매일 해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이렇게 매일매일 누리는 것도 있지만 일 년 동안 세운 목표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은 그 목표에 다가가는 일들이거든요. 그 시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설레입니다. 오늘 내가 일어나서 일을 이만큼 하면 내 목표에 이만큼 다가서는 거잖아요. 매일매일 그 가정을 하니까 제가 오늘 쓰는 이 하루가 굉장히 의미 있고 또 설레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년 일월 일일이 아니라 매일매일이 기다려지고 또 설레이고 또 마음이 들뜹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면 정말로 행복하실 거예요. 어때요? 어, 저와 같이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싶지 않나요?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두 번째 문장입니다. 아침에 꿈을 소리내어 말하면 이루어진다. 이루어지다 라는 단어를 떠올려 보십시오. 입으로 열 번 소리내어 써봅시다. 소리내어 말하면 귀로 들을 수 있습니다. 눈으로만 있는 것보다 몇 배나 효과적입니다. 네, 방금 이 문장은요, 음, 자기계발서 보면 참 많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내가 원하는 목표, 내가 원하는 꿈을 종이에 적어서 매일 보면 또 이것을 확실하게 시각하면 이루어진다는 것을. 그런데 어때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네, 이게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정말 이루어지는 경험을 저는 많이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 주변에 수첩에 적어놓고 매일 보면서 이것이 이루어졌다는 경험을 했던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시각화를 해놨어요. 제가 이렇게 돈을 백억을 버는 거, 수표가 들어오는 거, 타고 싶은 차들, 살고 싶은 집들, 이런 것들을요, 제가 예전에 고시원 살 때부터 조그만 오피스텔을 사는 거, 또 조그만 차를 사는 거, 이런 것들을 해놓고 지금도 제 상황이 좀 좋아졌으니까 그 윗단계를 이렇게 시각화를 해 가는데요. 놀랍게도 계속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각화를 하신 분들 주변에 만나보면 저와 같은 똑같은 이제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머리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이어서 이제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꿈을 소리내어 말하면 다음과 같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꿈을 소리내어 말한다는 것은 이제 나한테 하는 말도 있지만 이것은 타인들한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내 꿈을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을 하면 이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 그게 내 꿈이라고? 그쪽으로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소개시켜 줄까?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또 그거 근사한데? 뭐 내가 도울 리 없어? 이처럼 생각지 못했던 의외의 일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기억해 두십시오. 해결의 실마리는 언제나 생각지 못했던 방향에서 온다는 것을. 네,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이 꿈과 목표를 저만이 볼 수 있는 그런 파워포인트나 이렇게 메모지에 두는 게 아니라 저는 많이 떠벌리고 다닙니다.
작년 일월 달에도 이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작년 일월 달에 부동산 관련 이제 모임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제 테이블에 이제 다섯 명 있었는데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다가 아, 제가 올해는 사업 현장 이제 두 개, 신축 현장 두 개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땅을 못 찾아서 참 고민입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이제 푸념을 했는데, 아, 오월 달쯤 돼서 테이블에 있었던 한 분이 제 명함 이제 보고 연락이 왔어요. 처음 만났던 분인데, 그래서 그분이 아, 그때 만났던 누구누구입니다. 그때 단희쌤이 그 사업부지 찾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괜찮은 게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만나실까요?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석관동도 하게 됐고 또 이제 영등포도 하게 됐다는 거죠. 정말 좋은 부지를 싸게 잘 샀거든요. 이렇게 내 꿈을 이제 말하게 되면 생각지 않은 곳에서 이제 이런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근데 저는 이런 경험들을 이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떠벌리는 게 어떨 때는 괜히 이제 김칫국 먼저 마시는 것처럼 생각되기 때문에 또 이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남들의 시각 때문에 잘 말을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는 그런 거 생각 안 하고요. 그냥 막 떠벌리고 다닙니다. 그러면 그걸 들었던 분들이 내 목표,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필요한 사람, 필요한 환경들을 이렇게 가지고 오는 경험들을 많이 해요. 시청자 여러분도 방금 이 대목처럼 이 꿈을 나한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떠벌리고 다니면 분명히 좋은 기회들이 올 겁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마지막 세 번째 문장입니다. 거울 앞을 떠날 때 방긋 웃으며 그것을 떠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자신이 마지막으로 본 표정이란 것은 실은 매우 영향이 큰 것입니다. 그 표정에 의해 운명이 끌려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표정에 의해 운명이 끌려 들어온다는 거죠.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요. 잠재의식이 찌푸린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나라는 인상을 매일매일 각인하게 되면 정말 찌푸린 얼굴을 해야 하는 상황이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반대로 생긋 웃고 있는 것이 진짜 나라는 이미지를 매일 심어가면 현실로도 생긋 웃을 일들로 밀어닥칩니다. 똑같은 파동을 불러일으키는 공명 현상이죠. 아, 이것은 역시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공명이라는 게 있죠. 똑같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거. 그래서 내가 거울을 보면서 웃는 모습을 내 세포에 각인시키는 거하고 매일 찌푸린 얼굴로 거울을 보면서 부정적인 것을 각인시키는 거하고는요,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것이 매일매일 누적이 됐을 때 정말로 여기서 나오는 말대로 내가 찌푸린 얼굴을 하면 찌푸린 일들이 생기고 방긋 웃으면 방긋 웃을 일들이 공명현상처럼 끌어당겨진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살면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없나요? 어, 저희 집 그 현관에는요, 아주 큰 이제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침에 매일 한 의식이 있어요. 그 거울을 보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밝은 미소를 지으면서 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정말 멋져. 너는 오늘 최고의 하루를 살 거야. 오늘 하루는 너의 꿈에 다가가는 하루야. 라고 하면서 거울을 보면서 저 스스로에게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것이 이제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면 정말로 내 세포 하나하나에 각인이 되고 내 잠재의식에 이것이 누적이 되면서 이제부터는 내가 의식적으로 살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꿈과 목표를 이루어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돼요. 실제로 좋은 일들이 생긴다는 거죠. 여기 말하는 대로 저도 이거 역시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지만 내가 원하는 것들을 끌어들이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돼요. 여기 나온 대로 이 저자가 말한 거, 이게 간단한 거지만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매일 아침 현관 앞에서 거울을 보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육 개월에서 일 년을 해가면 정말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굿모닝, 나를 바꾸는 아침, 이 책에 대한 간단한 소개하고 또 제 눈과 마음을 사로잡은 문장 세 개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부에서는요, 계속해서 이 책의 저자가 알려주고 있는 수없이 많은 그런 작은 습관 중에서 제가 좀 괜찮다고 생각하는 다섯 가지를 이제 뽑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어, 시청자 여러분도 그 다섯 개 중에 단 하나만이라도 여러분들의 습관으로 만들어 간다고 하면 좋은 일들 많이 생길 겁니다. 자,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